자, 이제 무한다이노. 너 내가 좀 이따 패줄게. 아, 근데 저 액자몽 탐난단 말이지. 죽어. 예? 이걸 버텨요? 어떻게 해요? 그럼 아니요. 예? 이걸 버텨요? 이것이 바로 폭군 견고라스의 힘이다. 무다컷! 캬, 진짜 소실 진짜 뽕착이네. 어. 아, 그냥 스칼렛 바이올렛 그래픽 말고 소실 그래픽으로 하지. 이게 훨씬 나은데. 호브 또 팀킬하면? 영웅 등장. 히어로 랜딩. 브금 진짜 자싹이긴 해, 포켓몬이. 브금이 안 좋았던 시리즈가 단 한 번도 없어. 캬, 흥분된다 진짜. 딜은 나에게 맡겨줘. 내 딜은 천하무적이니까. 자시안 딜 씹어먹는 거 보여? 경고라서 진짜 흥분된다. 야, 이런 자싹이라서 제작자가 끝까지 숨겨놨구나. 죽어. 무한다이노, 나의 것이 되어라. 무한다이노, 개또다제.
최종장입니다. 마지막 전쟁. 단델 들어와라. 일단 네 동생은 내가 접했거든? 사실 내가 더 많이 맞긴 했지만. 실버디 폭군의 옵니다. 와, 딜 뭐야? 이게 뭐야 딜? 아! 이라인 씨 존나 세네. 와, 세긴 하다 근데. 아, 이라인 씨. 뭐 백 퍼센트 분푸스일 거 아니야. 반감으로 받아내줄게. 스카프. 음. 뭐 그래, 알았어. 이제 그만 죽어. 나? 제발 버텨. 가라티. 근데 이러면은 더블 녹다운 되긴 하겠네요. 왜냐면 생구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죠? 다시 경고. 어? 경고 미러전이다. 내 상대가 일 어쩌지? 난 스카프인데 말이야. 예? 아니, 이런 미친. 괜찮요. 파동탄 마무리하면 되잖여. 어, 너 악타입이잖여. 어, 경고 컷. 예? 얘 어딨어? <laughs> 죄송한데 이, 이거 맞아요? 뭐라고? 아니 이런 개가 아니, 화면에 보이지도 않아 이씨. 근데 잠깐만, 약하다? 죄송한데 저 이거 약점 안 칠게요. 느낌이 쎄해요. <laughs> 너 이 새끼, 너 이거 약점 보너지. 상대가 특공이라서. 어? 근데 치고는 약하긴 하네. 어, 생각보다 상대할 만한데? 아 근데 급소는 좀.
예? 들이받아버려. 아이씨. 왜 이렇게 튼튼해? 아. 어? 아니, 이 유리대포를 못 잡아? 뭐야 이거. 아이씨, 괜히 쫄았잖아. 아니, 나 얘가 한 대를 버틴 걸 처음 봐. <laughs> 나 왠지 너가 여기서 풀 죽을 것 같네. 너 생각은 어때? 치. 상대 지금 액자목 남았거든? 야, 이거 징? 어? 아, 이건 그대로네. 아, 아쉬운데? 그렇지. 전자파 걸어놨어. 근데 이게 전자파가 의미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냥 역린 누를걸. 아, 잠깐만. 아니, 생각해보니까 상대 다메카니까 전자파가 의미가 없었네. 아, 역린 눌렀으면 이겼네. 잠깐만 기다려봐. 공격력 떨궜어. 버텨봐. 아, 지랄. 아, 졌다. 어? 마지막에 운빨이 터진다고? 와, 바로 이거야. 그의 전자파 판단 덜덜. <laughs> 이걸 노릴 건 아니었는데. 이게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까 나도 강한 애들이 너무 많았어. 특히 나무킹이랑 용철통 같은 애들이 강해서. 어. 근데 재밌었어요, 요그님. 어. 개인적으로. 어, 개재밌었어요, 개인적으로. 즐기는 재미는 이게 원탑이었다. 음.